시월, 십일월에 학교에서 수학여행도 가고 뭐 단체로 여행 이렇게 대절해서 버스 대절해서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청소년들의 교통사고가 이 기간에 좀 집중적으로 발생한다고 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나들이 간다 그러면은 학생들도 좀 들뜨기도 쉽고 그리고 또 이 버스에서의 안전 교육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들뜨죠. 네.
안전 캠페인 현장 다녀왔습니다.
붉은 단풍과 높은 하늘이 아름다운 가을. 학생들이 현장 학습과 수학여행을 떠나기에도 더없이 좋을 시기입니다. 그런데
수련회 가던 중학생들을 태운 관광버스 다섯 대와
수학여행을 온 학생을 태운 관광버스가.
고등학생을 태우고 현장 체험학습을 가던 고속버스 세 대가 추돌 사고를 일으.
경찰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행락철인 가을, 교통사고 발생률이 다른 시기에 비해 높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수업의 연장선상에서 평상시 접할 수 없는 것들을 보고 들으며 배운다는 그 교육적 가치와 필요성은 분명하지만 잇따른 안전사고 발생으로 수학여행 찬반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옛날에 사고 많이 난 뒤로부터는 좀 힘들어 하더라고. 저를 다 안 보내고 싶어 하더라고.
안전만 보장된다면 진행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하죠.
서울 은평구의 한 학교. 학생들이 등교도 하지 않은 이른 아침, 수대의 버스들이 들어옵니다. 오늘 이 학교 이 학년 사백여 명의 학생들은 강원도 평창으로 체험활동을 떠난다는데요. 이 학생들의 안전한 야외 활동을 위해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이 찾아왔습니다. 청소년 탑승 차량 안전 입히기 캠페인. 진흥원 관계자들은 버스 기사들과 차량 상태를 점검하는데요. 시동을 걸어보고 브레이크도 밟아보고 타이어도 살핍니다. 청소년 탑승 차량 내외부에는 안전 스티커를 부착하고 기사들에게 안전교육도 실시하는데요.
학교 학생들의 안전운행을 위해서 대열운전 금지 또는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안전점검에 장착은 잘 돼 있는지 지도하기 위해서 우리 전세버스 공제조합에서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사들의 음주 측정과 차량 구급함, 졸음운전 예방용품 등을 배포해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합니다.
특히나 시월 같은 경우에는 안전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학교를 찾아 저희가 이제 안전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차량을 이용하는 청소년과 교사, 그리고 차량을 운전하는 운전기사, 그리고 차량의 안전을 위해서 각각에 맞는 안전교육과 안전의식 교육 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은 차량과 운전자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겠죠? 진흥원 관계자들은 학생들에게도 버스 이용 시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나눠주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안전띠도 교사들이 일일이 확인합니다.
밖으로 많이 활동을 나갔었는데 정식으로 교육받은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고요. 내용을 보면 다 저희가 아는 것 같지만 그래도 차량 안전 교육을 받음으로써 좀 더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평상시에 안전에 대해서 알고 있지만 또 사고가 나면 굉장히 놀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캠페인을 통해서 학교나 학생들이나 다 좀 더 안전에 대해서 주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학부모로서 안심이 됩니다.
이제 강원도로 출발! 수련원으로 이동하는 동안에도 버스기사는 대열 운전 없이 차간 거리를 유지하고 휴게소 정차 후에도 학생들은 안전띠를 착용하는 등 안전수칙을 잘 지키는데요.
네, 학생들을 인솔하는 입장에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기사님도 안전하게 운전을 해주시고 학생들도 캠페인 덕분에 규칙을 잘 지켜주어서 안심이 됩니다.
안전 캠페인 덕분이었을까요? 네 시간 긴 거리를 무사히 달려 차량이 수련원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휴식을 취하나 했더니 학생들은 곧장 강당에 모였습니다. 탑승 차량에서의 안전교육이 수련원에서의 안전교육으로 다시 이어진 건데요. 삼 일 동안 머물게 될 시설 정보도 얻고 재난 발생 시 대처 방법을 퀴즈로 풀며 배워봅니다. 그런데 영상이 끝날 때쯤 사이렌이 울리고 무대 조명이 붉어지더니 대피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건물 밖으로 신속하게 대피하는 학생들. 훈련이 시작되고 일 분도 되지 않아 모두 건물 밖으로 대피 완료! 안전교육 제대로 받은 것 같죠?
영상이 끝나고 갑작스럽게 사이렌도 울리고 연기도 나서 매우 당황을 했는데 안전 대비 훈련 영상을 보고 나서 실감 있고 재미있게 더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좋은 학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를 벗어나 친구들과 함께 직접 보고 경험하며 배우는 현장학습은 평생 추억이 될 만큼 소중한 기회, 안전한 청소년 활동을 응원합니다.